지금 CPU를 가운데 고정을 잘 해놨어요. 지금 솔더링 하기 전인데 앞서 설명해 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PCB를 잘 데웁니다. 핀이 정확하게 올라갔는지 잘 체크해야 돼요. 아, 뜨거워라. 그리고 PCB 데울 때는 가운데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모서리를 잘 데워줍니다. 모서리를. 이게 PCB가 팽창하거든요. 그 다음에 쉐입가 넓은 면적, 여기를 또 잘 데워줘야 되는데 이 모서리부터 데워줘야 돼요. 항상. 요 가운데 CPU가 가운데 있다고 가운데만 집중적으로 하면 얘가 부풀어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테두리 위주로 이렇게 해주시고, 이 쉐입도 전체적으로 열을 올려놔야 돼요. 여기 PCB 오자마자 바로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게 영상 하기 전에 제가 이미 한 5분 정도 열을 충분히 데웠거든요. 지금 굉장히 보드가 뜨거워요. 지금 이 작업은 CPU에 한정돼서 한 번밖에 작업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 할 때 잘해줘야 됩니다. 너무 뜨겁네요. 뭐 간이긴 하지만, 그래서 얘는 지금 이 CPU의 요 센터 부분 패드를 붙이려고 지금 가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뜨거워라. 아이고 씨, 얘도 달궈주고 뜨겁네. 아이고 뜨거워라 씨. 해주시고 이 상태로 추가적으로 여기 잘 보면 지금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앞쪽에서 녹은 납이 밑으로 약간 흘러내린 게 보이거든요. 이제 여기서 확인 사살을 하기 위해서 달구어진 센터 부분의 납을 별도로 공급을 합니다. 연구실 방법이에요. 양산하는 데나 SMT 있는 분들은 거기 가서 해달라고 하는 게 더 나아요. 이렇게 되면 지금 잘 화면이 안 보였겠지만 제가 모서리 부분에 열을 가했는데 딴 홀에서 납이 올라왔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납이 이쪽 홀로 들어가서 다른 쪽 바닥을 통해서 CPU 패드를 통해서 다른 홀로 이게 나온 거죠, 납이. 패드까지 잘 붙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래서 이거는 PCB 설계할 때부터 이렇게 여기다 홀을 미리 다 뚫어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작업이 좀 더 수월하죠. 미리 여기다 다 이거 해놨으니까 작업을. 이쪽 홀까지는 안 올라오네요, 납이. 일단 위에서 한번 덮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구실에서는 간단하게 작업을 하고요. 위에 와서 핀이 혹시 흐트러지지 않는지 한번 보셔야 돼요. 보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히트 건으로 다시 열을 가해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상온에 놔두면 이게 공기 중 온도로 바로 냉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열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 천천히 열이 식으라고 열풍기로 이게 좀 거리를 좀 멀리 뛰는 거예요. 멀리 뛰어서 열이 급격하게 식지 않도록 이렇게 모서리 부분을 중심으로 모서리를 가열하는 거예요. 모서리를 낮은 온도로, 뜨거운 온도 말고 낮은 온도로 이렇게 멀리에서 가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온도가 천천히 낮아지게 하는 거예요. 이런 작업 처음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예열 후열을 하는 게 좋아요. 이게 보드가, 그러니까 PCB가 망가질 수가 있어요. 이런 작업 하다가 열 충격 받아가지고 비아가 약해진다든가, 실수한 거를 다시 잘하려고 반복 작업을 한다든가 이러면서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한 번에 작업이 잘 되도록 예열, 후열, 그리고 이렇게 크림 솔더, 크림 플럭스 이런 거 잘 자재를 준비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면 좋습니다. 또 마지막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런 PQFP는 1번 핀 방향 정확히 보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핀 방향 잘못 보고 하면 큰일 납니다. 또 이게 잘 안 떼지거든요. 지금은 제가 진짜 이렇게 식건으로 간단하게 작업하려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 떼려면은 이제 열풍기 같은 거, 저 SMT rework 장비를 따로 쓰는 게 더 나아요, 사실은. 이건 제가 진짜 간이로 한 거고 아침에. 그래서 보드가 지금은 이 작업 때문에 이거는 열을 더 많이 가야 되거든요. 지금 손을 못 댈 정도로 뜨거우니까 한 80도나 뭐 이 정도일 거, 80도 이상? 손을 대고 계속 대고 있을 정도의 온도면은 50에서 60도예요. 근데 대고 아 뜨거워할 정도면은 80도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 그냥 약한 열로 하고 있는데도 PCB가 아주 뜨거워요. 그래서 지금 계속 열을 빼줘야 됩니다. 아주 뜨거워요, 아직. 이거 식히는데 시간 많이 걸리니까 우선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 식은 다음에 다시 영상 틀게요.